안녕하세요. 30대 초반의 결혼 1년차 커플입니다. 마음의 인정머리라고 눈꽃만큼도 찾아보기 힘들었던 와이프와의 결혼 생활에 대한 리얼 모습에 대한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듣다가 속이 불편하신 분들은 끝까지 읽으셔야 사이다 마시고 뻥 뚫리는 기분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집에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요즘 스마트 스토어 유행하잖아요. 저는 그 유행이 시작되기도 전에 대학 졸업하고 취업 포기를 하면서 동시에 시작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만 해도 면접 보는 곳마다 줄줄이 낙방을 하는 바람에 자신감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였고, 내가 도대체 뭘 하면서 먹고 살아야 하나 싶어서 밤낮 없이 인터넷을 뒤지고 서점을 뒤져가며 살아남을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결국 제가 찾은 해답은 아무리 도전해도 합격이 되지 않은 팔자인데 회사는 그만 눈여겨보고 다른 것 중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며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자본금도 없었고 알바하면서 모아두던 500만 원을 가지고서 시작을 했어요. 중국에서 그리고 홍콩에서 사오는 물건들을 혼자 열심히 인터넷에서 끄적이다 배운 대로 사진도 찍고 설명서도 써서 올렸고, 그렇게 온라인에서 장사를 시작하다 보니 한 두 달, 거의 반년이 지나서는 수익이 금방금방 1000단위를 찍더라고요. 물론 거기서 부가세 같은 걸 다 빼고 나면 매달 700만 원 정도는 되었지만 그 또래에 그 정도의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또 기뻤습니다. 사실 처음 한두 달은 재고가 쌓이기만 할 뿐 아무에게도 팔리지 않아서 거의 잠도 못 자고 매일같이 혼자 홍보를 하겠다며 여기저기 글 쓸 수 있는 카페를 기웃거리고 SNS를 하면서 제 몸을 혹사시키면서까지 일을 키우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한번 성공을 해보고 나니 대충 노하우도 알겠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하는지도 알 것 같다면서 정말 더 젊었을 때 더 열심히 일해서 이만큼의 돈을 계속해서 벌고 저축을 하고자 쇠가 빠지게 일을 했어요. 당시 또래의 친구들은 회사를 다니면 간간히 회식도 하고 일 끝나고 꽤나 뽐때나는 바 같은 데도 가서 놀고 하던데, 아님 하다못해 클럽이라도 다니면서 스트레스든 뭐든 풀던데 저는 그런 것도 일절 없었습니다. 그냥 장사가 잘 되어 고객들이 배송 지연을 안 당하는 것만으로도 제겐 감지덕지고 하루 중 가장 흐뭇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일밖에 모르던 제가 차츰 돈이 쌓여서 부모님 집도 더 넓은 곳으로 옮겨드리고 저는 저대로 혼자 사무실 겸 자취방으로 쓰는 전셋집에서 거의 칩거노인처럼 안에 콕 틀어박혀서 살았는데요. 작년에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정말 순식간에 제가 총각에서 유부남이 되었고 집안에는 해외에서 떼온 물건들로 인해 박스만 가득했었는데 갑자기 사람 사는 집처럼 맛있는 음식 냄새도 나고 하다못해 창가에 꽃병에 꽃이 가득 담겨있기도 했어요.
와이프와는 연애한 지 8개월쯤 되어 결혼을 했습니다. 작년에 결혼을 하고 지금은 거의 1년이 조금 넘어갔어요. 제가 너무 일만 하고 있고 제대로 끼니를 못 챙겨 먹거나 잠도 못 자고 얼굴이 해골바가지가 되어버리니 부모님께서 걱정이 많으셨는지 연애라도 좀 하라면서 여기저기 여자를 소개시켜 주셨는데요. 처음엔 당연히 부담이 되고 내가 너무 일이 많아 맨날 여유가 없는데 그런 나와 연애를 해줄 사람이 누가 있겠냐며 거절을 하다가 일방적으로 약속을 잡아대시던 부모님 때문에 절 기다리고 있을 상대 생각에 어쩔 수 없이 나가야 했던 적이 딱 3번 있었습니다. 처음 2번은 찾아가는 길 내내 긴장도 되고 부모님 욕이 막 입에서 튀어나오고 물론 심한 욕은 아니었지만 말입니다. 바빠 죽겠는데 억지로 약속을 맞춰 선보러 나가게 하는 게 요즘 시대에 있는 일이냐며 엄청 섭섭함을 토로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나가서 만나는 여자들은 대체로 제가 딱 봐도 자기 관리를 못하고 바쁘게 일만 하는 사람으로 보였던 것인지 첫 인상부터 찡그리며 절 좋게 바라보지 않았고 그런 여자들을 2번 만나면서 저는 괜히 움츠러들더라고요. 나도 일만 하고 싶은데 그럼에도 기다릴까봐 억지로 나가긴 나갔는데 다들 그 정도로 내가 싫다는 티를 냈어야 했나 싶어서 조금 살짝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그 바람에 한동안 일이 잘 되면서 차올라 있던 저 나름대로 자신감이 뚝 떨어져 버린 기분이 들기도 했죠. 그래서 또 한동안 정말 질색팔색을 하면서 부모님이 누구 소개시켜주려 하던 소리를 바락바락 질러대며 불효자 마냥 모른 척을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번엔 저희 누나가 자기 친구의 아는 동생이라면서 또 누군가를 제 동의도 구하지 않고 소개를 시켜줬는데 그걸 하필 아예 저희 집으로 데려왔더라고요. 지나가는 길에 들렸다는 뻔한 거짓말을 하면서 말입니다. 저희 누나는 혼자 고등학교 졸업하고서 쭉 스스로 일하고 돈 벌다가 네일샵을 차려서 장사를 제법 잘하고 있는 사장이었어요. 누나 손에 이끌려 낯선 저희 집에 오게 된 와이프. 제가 누나와 함께 같은 네일 장사를 하고 있을 줄 알았다며 그런데 상자도 많고 뭔가 사진 촬영하는 세트장 같아 보이는 게 너무 멋있다며 이전의 여자들과 달리 저희 집을 막 샅샅이 구경하며 좋다고 해볼래. 그리고 또 제가 너무 멋져 보인다고 해벌레 하는 게 아참 사람 가슴 떨리게 하더라고요. 연애를 시작하는 건 별게 없었어요. 그냥 두 사람이 만나 가슴 한번 설레보면 그만이더라고요. 전 저를 설레게 해준 이 여자가 너무 좋아 미치도록 사랑에 빠졌고 와이프도 처음 본 순간부터 그냥 제가 일에 미쳐 사는 게 열심히 사는 사람 같아 보기 좋았대요. 그렇게 저희는 연애하는 내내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만나고 얘기를 나누면서 사랑에 빠졌다가 결혼도 빠르게 해치웠습니다. 이왕이면 자주 더 오래도록 함께 보면서 제 옆에 꼭 붙들어 놓고 지내보고 싶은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저희 와이프는 결혼하고 나니까 단점이 하나 보이기 시작했어요. 신혼초라 단점이 많이 보일 리도 없었고 그래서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상한 점에서 제 콩깍지가 빠져나가기 시작했어요. 그건 바로 와이프가 생각보다 저희 부모님을 굉장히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자식으로서는 사랑하는 와이프가 그러는 게 섭섭하고 가슴 아프고 또 화가 날 수밖에 없는 대목이었죠. 와이프는 저희 누나가 잘 나가는 네일샵 사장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고 그런 누나를 통해 동생도 사업한다는 얘기를 듣고서 저희 집에 소개받으러 찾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제가 약간은 그래도 혹여나 우리 남매가 돈을 잘 번다는 소리에 더 쉽게 사랑에 빠진 건 아닐까 싶은 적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제가 너무 가슴 떨리고 이 사람을 사랑했던지라 사리분간을 제대로 못했어요. 와이프가 멋있다고 잘났다고 해주는 달콤한 말들이 그저 감사하고 또 좋았습니다. 와이프에겐 늘 그런 모습만 보이고 싶은 마음에 더욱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착실하게 모았고 결혼 준비를 하던 그 짧은 연애 기간 동안 와이프가 사달란 거 먹고 싶다는 건 다 사주면서 물심양면으로 이 사람을 사랑했어요. 사업을 하는 저도 비싸다는 이유로 한두 개 어쩌다 사먹고 마는 마카롱을 와이프는 주기적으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라면서 한 박스 사달라고 매일같이 졸라대는 와이프한테 그냥 마음껏 물어보지 말고 사먹으라며 카드도 줬습니다. 일명 우리 사이에서 마카롱 카드였는데 나중에 카드 금액을 보니 거의 몇백만 원이 결제가 되었더라고요. 그 마카롱 사먹는데 말입니다. 더 자세히 보니 와이프가 그걸 사다가 옆에 친구들 나눠주고 가족들의 여동생 나눠주면서 5만 군데 주면서 제 돈을 썼더라고요. 뭐 저야 사랑하는 사람이 주변 사람들 준다고 하니 기분이 나쁘거나 돈이 막 아까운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아직 결혼도 안 한 사이인데 제 돈인 거 뻔히 아는 사람이 선물 사듯 그렇게 펑펑 사서는 상의 한 번 없이 나눠주고 다녔다는 건 살짝 깨긴 했습니다. 그래서 좋게 좋게 와이프한테도 다음부터는 상의를 하고 선물을 사주면 안 되겠냐고 말을 했었고 그때 와이프가 미안하다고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면서 말을 하길래 잘 이해를 한 줄 알았어요. 와이프도 몰랐던 부분이구나 싶어서 저도 더 이상 개의치 않아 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결혼 후부터였어요. 와이프는 그냥 제가 돈이 많다고 태생적으로 돈이 많은 애인 줄 알고 있는지 참 제 돈 쓰는 거 우습게 알더라고요. 저는 어릴 적에 그리 부유한 것도 아니었고 저희 누나나 저나 사업을 한번 키워보겠다고 남들 놀러 다닐 때 우리는 일하고 돈 모으고 사업한다고 밤낮 잠도 못 자면서 지금의 상태로 키워낸 것인데 와이프는 화려함 뒤에 감춰져 있는 일말의 수고로움조차도 알지를 못하는 듯 했습니다.
처음 신혼 때는 저와 상의도 없이 하던 일을 그만두더니 이내 본인 퇴직금으로 받은 1,000만 원 좀 넘던 그 돈을 불과 한 달 만에 다 써버렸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어요? 저희는 절대로 재벌도 아니고 제가 아무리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저축을 더 해야지 미래에 자식도 낳고 자식 대학도 보내고 용돈도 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사업이란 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기에 늘 열심히 하되 미래를 생각하면서 준비를 해야 하는데 와이프는 그냥 그 돈은 자기 고생했던 대가라면서 가방 몇 개 사고서 땡치더라고요. 그것을 시작으로 저한테서 살림을 목적으로 돈이 필요하다면서 저한테서 받아갔던 그 마카롱 카드를 그냥 자신이 아예 맡아서 쓰겠다고 하더라고요. 돈으로 와이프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는 않았지만 와이프의 씀씀이가 워낙 컸던 터라 처음에는 거절을 했습니다. 정말 미안하지만 내가 용돈을 주는 것으로 생활비를 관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면서 카드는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언제 어떻게 얼마나 써야 할지 몰라 구비를 해놔야 하는 건데 당신의 소비 모습을 볼 때 이 카드의 한도가 여유가 있을지 없을지도 자신이 없다며 좋게 좋게 말하며 거절을 했더니 와이프도 처음엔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주는 돈 100만 원이 턱없이 부족하다며 용돈을 올려달란 불만을 제기해서 130만 원, 그러다 또 자기가 도저히 밖에 나가서 주변 신혼댁들을 사귀지도 못하겠다며 또 부족하다고 해서 150만 원, 그러나 지금은 다달이 집에 있는 사람한테 200만 원을 용돈으로 주고 있습니다. 생활비니까 비교적 적은 돈은 아니냐고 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 200만 원은 와이프의 처음 말과는 달리 전혀 생활비에 보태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주기적으로 와이프는 밖에 물량을 때려나가는 저한테 장을 봐오라면서 제 카드로 제가 먹거리에 필요한 것들을 몇십만 원어치 사오도록 강요를 할 뿐만 아니라 어디 나가면 와이프가 옷 사달라 하고 귀걸이 사달라고 하고 이것저것 사달라고 하면서 제 지갑에서 카드를 빼서 쓰게 하는지라 저 200만 원은 어디까지나 와이프 혼자만을 위한 용돈이에요. 그 바람에 저는 한 달 생활비 애도 없는 2인 가구가 신혼 1년도 안 되어 다달이 거의 3, 400만 원이 되는 돈을 쓰고 있었고요. 결국 제가 한두 달 전에 와이프한테 말했습니다. 우리 집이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내가 벌어서 지금 우리 미래를 꿈꾸며 살아야 하는데 아무리 내가 다달이 많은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한 달 지출 300만 원이 넘어가 버리는 게 말이 되냐면서 나중에 애가 생기면 그때 애 핑계로 500만 원을 거뜬하게 쓰겠다고 용돈을 70만 원을 하고 나머지 생활비에 필요한 것들은 죄다 제가 돈을 직접 지출하겠다고 했어요. 와이프는 집 밖에 나가지도 않고 주변 친구들이 그리 많은 것도 아니고 용돈 70만 원을 온전히 자기한테 쓰게 하면서 제가 부족하면 제 카드를 그때그때 줄 수 있는 거니까 충분한 금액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생활비는 제 카드로 전부 다 쓸 예정이니까 혼자 사치비로 쓰기엔 주부가 한 달 70만 원이면 결코 적은 돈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남들은 직장 다니면서 저축도 하고 교통비에 이것저것 빼고 나면 이 정도 쓰는데 직장 안 다니는 와이프가 한 달 70만 원을 그냥 얻는 거면 저로선 최대한 별의를 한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와이프는 며칠 동안 저를 본체만치 하면서 용돈 얘기를 쏙 빼놓고 무시를 하더니 갑자기 무슨 결심이 들어선 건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알겠어. 앞으로는 용돈 꼬박꼬박 매달 1일에 넣어줘. 그리고 이건 당신이 먼저 시작한 싸움이야. 라고 말입니다. 아, 제가 우리 둘이 잘 살아보자고 건네는 말들이었는데 이걸 다 싸움이라고 받아들였다니 이건 뭐 말싸움을 해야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싸워서 누구한테 이득일까 싶어서 말싸움을 할 기운도 없고 자기야 미안해 하면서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일단 화를 좀 풀어보라고 사과부터 했던 저입니다. 하지만 와이프는 또 들은 체 만 체 하면서 저를 무시하기 여념 없었죠. 다달이 1일이 되면 일하는 제 방에 들어와서는 용돈 보냈냐고 확인하는 와이프였고 그 사이 와이프는 점점 더 돈을 저한테 맡겨놓은 사람 마냥 행동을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부모님께 너무 홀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돈이 많은 것도 아니라고 말을 한 것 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돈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로 한 건지 저희 어머님이 가끔 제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셔서 하는 일은 잘 되고 있냐고 물어만 보셔도 뒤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 방해하지 마세요 라고 큰 소리를 내며 말을 하고는 어머님이 전화를 끊게 만들기도 했고요. 저한테 용돈 몇백씩 받아서 쓸 때만 해도 자기가 먼저 어머님 건강 챙겨주면서 안부 전화도 해주고 살갑게 챙겨주던 사람이었는데 저한테 화난 걸 저희 엄마한테 화풀이 하려는 것 마냥 엄마한테 더 이상의 연락도 하지 않았고 급기야 엄마가 아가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다 말해라 하면서 기분이 울적해 보이는 것 같다며 화를 풀어주려고 하자 거기다 대놓고 어머님 저 용돈 부족한데 돈 좀 주세요 라고 말을 해버린 바람에 저희 엄마가 저 모르는 사이에 와이프한테 돈 500을 보냈다 하더군요. 제가 그간 부모님 용돈 챙긴다고 보내드리고 있던 돈이었는데 그걸 자식이 고생해서 번 돈이라며 늘 쓰지도 않고 저축한다고 모아놓으시더니 급기야 그걸 돈 모자르다는 와이프의 계좌에 떡하니 돈 500만 원을 송금하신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 바로 지난 일요일 저희 어머님의 생신이셨는데요. 그날 결국 와이프가 제 앞에서 지랄을 한 번 더 떨어줬다가 저한테 완전히 개박살이 나버렸어요.
와이프가 어머니로부터 돈 500만 원을 받았다는 소리를 저희 아버지로부터 전해 듣고 사실 와이프한테 바로 티를 내지 않았습니다. 와이프도 돈이 급했거니 하면서 웬만하면 같이 살고 있는 내 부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자 했습니다. 가뜩이나 용돈을 줄인 이후로 저한테 말도 제대로 안 붙이고 집안에서 밥도 제대로 안 하고 살림까지 손을 놓으려고 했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거기다 대놓고 우리 엄마한테 돈 받았냐고 물어보면 또 자존심 상해 하면서 기분 나빠할까봐 속에 꾹꾹 눌러 담고 있다가 다가오는 엄마 생신에는 그래도 따뜻한 밥 한 끼 정도는 와이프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 말을 했습니다. 물론 부모 생일에 왜 피도 안 섞인 와이프가 밥을 차려줘야 하냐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시집 올 때 저랑 누나가 돈 모아서 결혼식까지 들어가는 비용을 다 지불했고 저희 신혼집은 제가 사무실 겸 쓰던 전셋집을 팔아 거기다가 제 돈을 또 보태서 더 큰 자가 아파트로 들어와 살고 있는 중입니다. 그간 제가 와이프한테 드렸던 돈들은 지금까지 제 사연을 읽으신 분들은 모두 다 잘 아실 거고요. 그러면 최소한 저랑 누나랑 셋이서 함께 팔 걷어붙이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시어머니 생신상 한 번은 차려줄 수는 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라고 또 요구한 건가요? 일주일 전부터 엄마 생신인 거 말을 해왔는데 그날 집에 가는 날에도 친구랑 약속 있는 거 해결하고 오겠다고 나가서는 출발한 지 한 30분이 지나서야 집에 왔는데 참 <laughs> 전 그래도 조금은 기대했는데 저희 엄마한테서 용돈이라고 500만 원은 잘도 받아갔으면서 몇만 원짜리 케이크 하나를 사오지도 않더군요. 하다못해 동네 노브랜드 빵집에서 파는 2만 원도 안 되는 케이크 하나조차도 말입니다. 일단 저도 시간이 늦었던지라 가는 길에 제 돈으로 케이크를 사서는 집에 갔어요. 집에 가보니 이미 누나는 도착해서 미역을 불려놓고 있고 밥도 지어놓고 있고요. 핏물 뺀다고 소고기 물에 담궈 놓은 걸 제가 들어가서 부모님께 인사를 하자마자 들어가 누나를 도우겠다고 팔을 걷어붙였어요. 엄마도 자식들 오랜만에 와서 너무 좋다면서 부엌에 자꾸만 들어와서 저희랑 말 한마디를 더 해보겠다고 계시고, 그런데 제 와이프는 처음 들어올 때도 인사 한번 제대로 하지를 않더니 급기야 부엌에 세 사람이 다 들어가 있어서 자기는 할 일이 없을 것 같다며 어머님 저는 밖에 앉아 있을게요 하고는 소파 위에 가서 저희 아버지 옆에 앉아 TV를 보더니 급기야 아버님 그런데 요즘은 이런 거 말고 더 재밌는 거 많아요 하면서 리모컨을 뺏어 들어서는 그 악기 나오는 드라마를 보는 겁니다. 아휴, 세상에 제가 어쩌다 이런 여자를 와이프라고 들여온 건지. 오는 차 안에서는 내내 자기가 왜 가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가족들끼리 그냥 놀고 오면 안 되냐고 신경질을 부리는 거 제가 저희 엄마 기분 좋으시라고 부부싸움 한 티를 내고 싶지 않아서 겨우겨우 참아왔는데 들어와서 한다는 짓이 앉아서 TV 보는 짓이라니. 부엌에 있던 저희 누나는 심지어 와이프랑 인사조차 나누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참다 참다 나가서 와이프한테 여보, 그냥 와서 다 같이 요리 좀 하자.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와이프는 내가 왜? 라고 하더군요. 놀란 누나가 싱크대 앞에서 손에 물에 잠긴 고기를 주물럭대다 말고 저를 뒤돌아 쳐다봤고 순간 얼굴 표정이 착잡해진 엄마의 표정까지 확인한 후 깊은 한숨을 쉬며 다시 말했습니다. 여보, 그래도 오늘 우리 엄마 생신이신데 엄마가 부엌에서 이러고 계신 것보다 우리가 좀 해드리면 좋잖아. 라고 또 최대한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뻗쳐 터져버리려는 걸 겨우겨우 엄마 생각해서 눌러가며 얘기를 했는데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자기야, 당신 엄마는 당신이 챙기고 우리 엄마는 내가 챙기고 서로 반반씩 하는 거 공평하지? 라고 하더군요. 이게 진짜 다른 집 와이프들이 이런 소리라면 당연하지 하고 말했을 테지만 다른 사람도 아닌 내 돈에 내 부모님 돈에 아주 여기저기 돈지랄 해가면서 지내오던 와이프가 제가 심지어 장모님 생신 때에는 용돈으로 쓰시라고 100만 원도 보내드렸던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내 와이프가 내 부모님과 누나 앞에서 무시를 해도 정도가 있지. 케이크 하나 사탕 하나라도 사오지 않아 놓고서는 공평을 운운하면서 당신 엄마라고 지랄을 떠는 건 정말 선을 넘은 짓이었습니다. 확 진짜 이게 정신머리가 마탱이가 갔구나 싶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씩씩대다가 옆에 누나가 불려놓은 미역을 집어들고는 와이프한테 달려갔어요. 와이프는 달려오는 제가 겁났던지 비명을 지르며 소파 위에 발을 올리고 저희 아빠 뒤로 들어갔는데 그냥 와이프 옷자락을 쥐어잡고는 소파 아래로 떨어뜨리고 미역으로 무슨 채찍질하듯이 와이프 면상을 향해 던졌어요. 아우 진짜 지랄을 떨어도 정도가 있지. 너 내가 소송으로 1원 한 장 남김없이 털털 털어줄 테니까 각오해라. 라면서 한 손에 미역 붙들고 한참을 제 무릎 아래에 있는 와이프를 향해 패대기를 치다가 누나가 못 참겠었는지 다가오더군요. 그런데 우리 누나 저를 말리기는커녕 핏물 뺀다고 했던 그 소고기를 손으로 주물럭대고 있던 그 소고기를 그냥 확 와이프 얼굴에 들쳐올리고는 걷다 대고 빰따구로 내리친 겁니다. 고기 덩어리에 빰따구 한번 제대로 얻어맞은 와이프는 제가 때리는 와중에는 저희 부모님을 향해서 이거 폭력으로 신고할 거예요? 하면서 소리만 질러대다가 저희 누나한테 제대로 얻어맞고는 정신을 놓았는지 그냥 맞고만 있었어요. 그리고는 꼼짝없이 이 집안에 버림받고 이혼당하겠나 싶었는지 그래서 이혼 한 장 정말로 남지 않겠다 싶었는지 뒤늦게야 저랑 누나 바지가랑이를 잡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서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고 하는데 아유 그럼 뭐합니까. 이미 배는 떠나는데요. 그냥 경우 없고 몰상식하고 와이프라는 여자한테 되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혼을 결심하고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당연히 와이프는 안 하겠다고 뻗팅겼고 합의하고 돈 1,000만 원 주지 않으면 소송 걸고 지금껏 내가 받은 정신적 피해와 더불어 내 카드와 내 부모로부터 받아가면서 사치 떨었던 거 내가 어떻게든 다 싸그리 받아내겠다고 겁박을 하니 어디서 구해왔는지 돈 500만 원 일단 제 계좌로 송금하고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가더라고요. 남은 돈 500만 원 언제 줄 거냐고 하니까 자기가 지금부터 알바를 구해야 한다면서 그 돈도 장모님께 빌려서 갚는 거라며 봐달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겁 한번 주려고 지금 변호사 사무실 가서 소장 발송하고 오는 길입니다. 일단 소송 걸겠다고 해놨으니 지가 합의를 하고 싶으면 남은 돈을 주려고 금방 또 어디서 빌려와 주겠죠. 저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이제야 비로소 쓸데없는 지출이 0이 돼버린 현재에 돈을 벌며 보람있게 살고 있습니다. 깨진 장독에 물을 붓는 심정으로 살았던 지난 결혼 생활을 이제는 청산하고 장독까지 새 것으로 교체해서는 완전히 새 삶을 사는 기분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